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후 알람 설정을 하신 다음에 댓글에 내용과 서버, 캐리명을 적어주시면 리제로 패키지를 나눠드립니다. 뿌잉! 자, 여러분들 비제이 에어비스입니다. 네, 멋있는 룩 안 돼요. 진짜 엽기적이고 더럽거나 이상한 룩들만 보세요. 자, 일단 나도 일단은 변태적인 룩으로 와야겠네. 에어 연근 요런 스타일 룩으로 오면 돼요. 요런 거 상금 줍니다. 보이시죠? 자, 어떻습니까? 첫 번째 참여자는 에어 연근입니다. 조선시대에 말 그대로 상남자의 선비의 십선비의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갓을 썼고요. 우리 한민족의 한을 상징하는 하얀 팬티를 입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팔 점 영 이런 거예요? 어, 그지 같으면 그지 같다고 뭐 말하시고 그냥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어, 맞아. 우리 백이민족의 모습을 표현하는 선비 정신이죠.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예고를 하고 한 게 아니라 졸라게 갑작스럽게 한 거라 오늘 생각보다 경쟁이 적어요. 생각보다 쉽게 받아갈 수 있지 않을까. 첫 번째 참여자부터 봐야겠네. 에어, 쌉, hentai look, 착시룩. hentai look이라는데요. 어떤 개 변태 같은 룩인지 한번 우리 같이 볼까? 어때요? 어, 뭐, 뭐야. 이게 왜 hentai look이야? 아니, 내가 잘 몰라서 그래. 여러분들 어때요? 아니, 일단 내가 볼 때는 좀 별로 같아. 이것만 가지고서 뭔가 뭐 hentai look이라 표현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모습이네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너무 흔하죠. 두 번째, 서큐버스 룩 보겠습니다. 아니, 옆구리로 룩을 꾸밀 수 있다고? 이거는 약간 의외인데요? 뭐야, 이거! 오, 이거 점수 줘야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보세요. 옆구리인데 의외인데요? 음, 느낌 있어? 나름 살아있어? 옆구리 룩은 나도 사실 어떻게 보면 지금 처음 봐. 그래서 일단 저도 굉장히 좀 기억에 남는 룩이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볼 룩은 타이슨 룩입니다. 에바떼. <laughs> 이야, 마이크 타이슨이 그대로 재림했네. 야, 이 돼지고기까지 그냥 바베큐까지 완전 어울려버리기. 자, 여러분들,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일단 우리 어때요? 뭐 괜찮죠? 진짜 마이크 타이슨, 핵주먹. 이야, 거기다가 자기 자신을 햄버거 패티예요. 포장을 해버리네요. <laughs> 네, 센스 있는 개인기까지 아주 좋았습니다. 햄버거 알바까지 가능한 타이슨 룩이었어요. 잘 봤죠? 네 번째 참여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룩. 어, 이게 왜 변태죠? 이거는 그냥 일반 룩인데요? 넘어갈게요. 헐크 호건 룩이라고요? 이번엔 인파이터에. 와, 이분들 레슬러시네. 더블유더블유이 좀 보셨나봐. 사실 헐크 호건도 약간 좀 변태적인 느낌은 있죠. 어떤? 최고의 스타 아니겠습니까? 어, 잘 봤습니다. 그 와중에 건두 체크 지려버리기. 네, 다음 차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발찌 룩이라고요? <laughs> 네, 이 친구는 여장을 했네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어, 솔직히 뭐 흔한 룩이 아닌가 싶지만서도 전자발찌로, 예, 여장을 했네요. 여장의 전자발찌. 아우, 네, 더럽습니다. 네, 거기다가 남거너 삐쩍 꼬라가지고 그냥 아주 확 그냥, 네, 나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좋습니다. 자, 또 한번 가볼게요. 조선시대 상남자 룩? 이거 누구야? 아, 이거 나구나. <laughs> 자, 저, 조선시대 상남자 룩은 아까 내가, 어, 나였지. 에어, 함도류의 롤로노아 고추룩이네요. 자, 어떤 룩인지 한번 볼까요? <laughs> 자, 왜 삼도류인가 했더니 여기 무슨 불그스름한 버섯이, 어, 두 개 피어 있네요. 네. <laughs> 거기 깨같이 피부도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자, 다음 룩 한번 보겠습니다. 삼도류 룩 좋았고요. 이즈리얼 룩이래요. 이즈리얼 룩? 아니, 변태 룩이라는데 이즈리얼이 변태인가요? 그냥 귀검사 이즈리얼이잖아. 네. 자, 우리들 인생에서 다들 김미영 팀장한테 문자 안 받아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맞죠? 이거 김미영 팀장이 혹시 그 대출이나 뭐 대부업체 실장이 아니라 혹시 뭐 오피스텔 <laughs> 실장 뭐 그런 건가요 혹시? 아니 잠깐. 자, 다음 차례 가겠습니다. 예, 루돌프 말타기 룩이라네요. 루돌프 말타기 룩. 어, 침이 왜 이렇게 튀어나오지? 아, <laughs> 어, 귀여운데요? 야, 무슨, 야, 이거 무슨 수간물을 찍고 있어. 어, 이거 무슨 뭐, 아, 이번에 볼 것은 무좀 있어요 룩이네요. 무좀? <laughs> 린정, 린정. <laughs> 야, 이 새끼 재밌다. 야, 남건호를 이렇게 변태같이 표현한 거 처음 봤어. 어, 솔직히 재밌어. 발 시커멓네. 네, 솔직히 이 친구 머릿속 기억에 오지게 남네요. 어, 발가락 양말이라 색깔을 잘 표현했다고 합니다. 앞치마 속에 왜 디그다가 있을까? <laughs> 아, priest들이 애용하는 거의 뭐 치트키로. 어, 여기 이거 뭐예요, 근데? 왜 매직 스틱을 여기 달고 다녀? 어, 굉장히 약간 비누 주우러 가면 약간 위험할 것 같은데, 앞치마 속에, 아, 여기 디그다 세 마리가 있다, 이거죠? 어, 되게 무서운데. 에어 오니짱, 내가 선물이야. 오니짱이라면 그 오빠라고 말하는 것 같은데, 자기 자신을 선물로. 아, 이거는 진짜 이 새끼는 변태 같네요. 네, 로리를 자기 자신을 리본으로 포장했어요. 졸라 야하게. 한마디로 리본 벗기면은, 아우, 야, 근데 이거, 씨. 야, 야, 얘들아, 너네, 근데 내가 딱 한마디만 할게. 얘들아, 너무 마르면은 아파. 너무 마르고, 어, 그러면 뼈, 뼈, 뼈 부딪혀, 얘들아. 조심해야 돼, 임마. 어? 아니, 물론 지나갈 때 말하는 거야. 이윤석 지나갈 때 말랐잖아. 딱 부딪히면 그냥, 씨, 넘어질 것 같고. 얼마나 아프겠냐. 와, 씨. 여러분들, 내가 진짜, 어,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저처럼, 어, 뽕하고 여기 만질 때 많고 이런 게 좋은 거야. 여자들 잘 들어, 알았어? 네, 북닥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미성년자가 아니죠. 네, 게임 캐릭터고 마계 나이로 칠백 살이 넘는 할머니입니다. 자, 다음 룩 한번 보겠습니다. 에어, 그냥 나도 한번. 자, 이 세라핌 룩은, 어, 에이핑크 케이와이비엠이 누구 뜻이죠? 에이핑크 케이와이비엠. 어, 굉장히 집에 촉수물 많이 보실 것 같은 룩인데요? 어, 근데 에이핑크 팬이라니까 좀 더 놀랍네요. 네. 아, 야한 룩 잘 봤습니다. 자, 북미에게 잘한? 이 새끼 뭐, 뭐지? 북미에게 뭐가 잘한?
이런 미친 새끼. 아니, 잠깐만요. 덜 자란 것도 아니고 뭘가 이렇게 붙어있는 거예요? 어우, 어, 무기를 달고 다니네, 무기를. 자, 우리 하오링이가 십 점이라는데요? 하오리가? 아, 이 새끼 누구죠? 피하세요. 박제해야겠네. 불추 박으세요. 진짜 위험한 새끼인데요? 네, 카인 서버 이 년이. 아, 진짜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다, 이거는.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치? <laughs> 어이, 분미장에 방망이를 달고 왔어. 다음 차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악마도 그곳이 은밀한지 벗겨봤대요. 이거 뭐, 뭐죠? <laughs> 미친. 아, 나 이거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 다들 오늘 뭐 아스파라거스는 기본 탑재야? 그 예전에 아바타 룩터 때 때 이 아스파라거스 한번 출품한 게 누구였냐? 후회였냐? 그거 한번 출품한 이후로, 아니 애들 미친듯이, 아, 너였구나. 야, 너 이거 책임져. 이거 시세 너 때문에 올랐어. 이 아이디어 보고서 애들이 완전 다, 다 사네. 자, 출렁출렁 머스타드 케찹은 뭐야? 아니, 이거는 또 뭐야. 아, 씨. 이거 지금 보면은 무슨, <laughs> 아니, 무슨 마요네즈에 케첩을. 자, 진정한 대장홀리. 네, 피부가 아주 <laughs> 흑백 모드. 아, 굉장히 그 인종의 평등을 주장하네요. 네, 혹시라도 인종차별 발언 나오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 되잖아요. 자, 고양이 램? 뭔가 옷이 야할 것 같아요. 고양이 램룩. 네, 이분 솔직히 물어볼게요. 음, 이거 몇 번 하셨어요? 네, 이분 딱 보니까 이건 얘는 진짜야. 얘는 혼또백이야. 몇 번 하셨어요? 자, 이렇게 홍석천 룩까지 봤습니다. 기억에 많이 지금 남는 룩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 지금 참여자들이 다 모여 있어요. 자, 어떤 분들이 기억에 남으세요? 자, 그러면은 의견을 받아들여서 일 등 인연이, 이 등 주무셔야죠, 삼 등 뭉크리로 결정하겠습니다. 먼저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일 등은 아까 시청자 반응이 얘가 제일 좋았어요. 왜? 딱으로 이상한 방망이를 차고 들어왔거든. 자, 이게 사실 오늘 에어비스에 시키면 한다, 이게 오늘 칠 회차였어요. 네, 매주 월요일에 항상 에어비스 방송에서 우리 시청자 친구들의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통해 결정 지으니까요. 시키면 한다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에어님, 이 룩 이제 봉인해주세요. 일 분 만에 만든 룩이지만 너 설마 이걸 지금 이룩하라는 거 아니야. <laughs> 오빤 돌격대장. <laughs>